커튼 에어백 설치 차주분들, 커튼 에어백 주의사항 정확히 알고 차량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오히려 커튼 에어백이 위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이어지는 영상으로 꼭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차량의 기능을 백 퍼센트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튜브입니다. 커튼 에어백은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도어 위쪽에 천장 끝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백 작동 조건이 되면 앞좌석과 뒷좌석 도어 쪽 탑승자의 머리를 보호해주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안전장치이지만 사고 시 커튼 에어백이 안전하게 작동이 되려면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에어백이 팽창하는 부위에 코트 후크에 옷 위에 다른 물건을 걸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옷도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옷만 걸어야지 단단한 옷걸이를 이용해서 걸게 되면 사고 시 에어백이 팽창하면서 옷걸이가 튕겨져 나와 오히려 더 심각, 심각하게 부상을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말이 좋아 에어백이 팽창한다는 거지 거의 폭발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옷걸이가 무기같이 튕겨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옷걸이를 통해서 옷을 거시면 안 됩니다. 네, 둘째는 동승자가 잠을 잘 때도 절대 창문에 머리를 기대고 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사고 시 에어백 전개로 인하여 오히려 더 큰 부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즉 머리를 창문에 대고 자면요, 에어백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아직 거의 폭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 머리가 오히려 반대쪽으로 더 심하게 돼서 목 등 오히려 더 큰 부상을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뒷분이 창문에 머리를 기대고 주무신다면 꼭 그러지 말라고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어린이를 앉힐 때는 반드시 어린이 보조 좌석을 도어 쪽에 닿지 않게 가능한 안쪽으로 고정시켜서 사용하셔야 커튼 에어백의 보호를 확실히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조석을요, 창문 쪽으로 더 가까이 하면 폭발하는 그 커튼 에어백에 의해서 아이가 오히려 머리를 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어린이 보조 좌석은 가능한 중앙 아니면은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차량 운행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 그리고 가족의 안전입니다. 안전장치들이 아무리 많이 좋게 설치되어 있다고 해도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모르셨다면 이제라도 아시고 관리 철저히 하셔가지고 항상 행복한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